하이예가 불탈 동안 헨리 왕은 유리한 전세를 밀어붙였습니다. 주요 강화 성벽을 장악하고 강력한 영주들의 충성을 얻으며 헨리는 노르망디에 대한 형제의 지배력을 약화시켰습니다. 1106년 한식으로 서 아버지의 영토를 최종적으로 손에 넣기 위한 형제간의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노르망들을 점령하고 형 로베르 공작을 잡기 위해 헨리는 탱시브르의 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러나 견고한 그 성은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높이 솟은 성벽을 뚫지 못하자 왕은 형을 잡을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페니는 oh, 마티니와 펜니의 마을을 약탈하며 로베르가 방어를 위해 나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는 마티니와 펜니의 마을을 약탈하며 로베르가 방어를 위해 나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로베르를 요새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헨리의 병사들은 마을을 불태워 제 껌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마틴이 마을을 파괴했지만 로베르는 여전히 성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헨리 일 세는 좀더 그를 자극해야 했습니다. 다음 표적은 프렌드 마을이었습니다. 금만 확보한다면 헨리는 근처의 동맹에 돈을 주고 증원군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헨리 1세는 로베르가 성에 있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새 부대를 불렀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헨리 1세는 그 새로운 부대가 펭슈블의 주둔군과 합류하기 전에 처리해야 했습니다. 헨리는 메인에 있는 동맹에 금을 보내 새로 증원군을 얻었습니다. četiri reči samo da 나는 로베리의 군대를 제거한 헨리 1세는 성의 방어를 강화하려는 평의 시도를 무위로 돌렸습니다. 헨리는르타뉴에있는 동맹에 금을보냈고 동맹은 그에 응해 군대를 파견해 주었습니다. <목소리> Get to the red <laughs> for War de Frankness, mid baldness. But readeth read of new Tultus. He shall lay thee young. Who to read of new Tultus. Thy book readeth, thou apple Tultus. So, <laughs> 헨리는 토스니에 있는 동맹의 금을 보니 군대를 파견받았습다 헨리 세의1세의 군대는 프을1 폐허로 만허었습들었습니다0년 10년째, 1 10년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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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A bubla strelbole, strelbole, bam! Dokładnie, że i owieciecie, idziecie, 로베르를 밖으로 유인하기 위한 헨리 일세의 전술이 먹혔습니다. 헨리 일세는 로베르를 생포했고 노르망디를 손에 넣었습니다.